안녕하십니까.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표진원입니다. 아이의 뇌 발달에 놀아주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부모님들이 뭐 애가 좋아하니까 장난감을 뭐 많이 이렇게 사주기도 하고 이제 장난감 대여를 해가지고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가장 중요한 놀이기구, 가장 중요한 장난감은 부모다. 어떤 장난감이건 그 장난감을 가지고 애 혼자 노는 것보다는 아주 심플한 장난감이라도 그 장난감으로 부모가 아이와 같이 놀아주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방적으로 영상을 보는 이런 뭐 TV라든지 컴퓨터라든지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거로 애들이 좋아하는 어떤 영상을 보게 하는 거, 이거는 상호작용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뇌 발달을 자극해 주지 못해요. 일방적으로 이제 시각과 이런 데만 이제 자극을 해주기 때문에 뇌의 전반적인 발달, 즉 이제 지능이죠. IQ를 발달시키는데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만 2돌이 될 때까지 우리 뇌의 90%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태어나서 2돌 때까지는 그런 동영상 시청을 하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제가 일전에 여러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그러냐 하면 같은 사람끼리의 상호작용이 우리 뇌 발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장난감보다 중요한 거는 부모다. 심지어 장난감 없이 우리 부모의 얼굴, 부모의 목소리 이런 것이 아이에게는 훨씬 더 그 어떤 비싼 막 의자자한 장난감보다도 더 흥미로운 놀이도구다라는 거를 잘 아셔야 됩니다. 물론 힘드시죠. 물론 이제 부모님이 계속 애기랑 놀아주려면 힘드니까 장난감 주고 이거 좀 갖고 놀아라 하고 이제 딴 일을 이제 하게 될 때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부모가 같이 놀아주는 게 아기의 발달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따로 놀이 시간에 뭐 애하고 같이 놀아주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뭐 목욕을 시킬 때라든가 기저귀를 갈아주기를 할 때라든지 이럴 때도 아기에게 계속 말을 걸어주는 거예요. 와, 우리 애기 이제 엉덩이에 살이 많이 통통하게 올랐네 하고 톡톡톡 쳐주기도 하고, 노래를 흥얼거리기도 하고, 뭐 목욕시키면서도 노래도 부르고, 같이 이렇게 물장구도 치고, 또 뭐 둥둥 뜨는 오리 장난감 같은 거 가지고 이렇게 갖게 하는 놀이도 하고 하면서 충분히 그런 시간을 활용해서 놀이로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시로 아이를 안아주고 이렇게 뭐 뽀뽀도 해주고 이런 신체 접촉을 하는 것이 아이에게 안정감을 주고 아이의 정서 발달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이제 뭐 쭈쭈도 해주고 마사지도 해주고 하잖아요. 근데 마사지가 뭐 직접적으로 성장판을 자극하고 키 크는 효과를 주는 게 아니라 그 스킨십을 통해서 아이에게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게 되면 뇌 발달에도 도움이 되고 키 성장에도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안아주고 신체 접촉을 많이 해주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은 생후 1세 이전까지는 이제 엎어놔야 되는데, 우리 신생아기부터 이제 엎어놓는 시간을 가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물론 이제 이 시기에는 뭐 혼자 앉고 붙잡고 일어서고 막 이제 걸어다니고 하는 시기니까 운동 발달이 막 일어나니까 그것으로 충분히 운동 효과가 있지만, 제대로 혼자 앉지도 못하고 뭐 붙잡고 일어나지도 못하는 아이들은 운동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누워서 버둥거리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아기들은 엎어놓고 이렇게 상체 운동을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엎어놨을 때는 머리가 바닥에 눌리지 않으니까 머리 모양도 이뻐지고, 요즘에 이제 아이들의 머리 모양도 많이 신경을 쓰시잖아요. 그리고 머리 모양이 조금 이렇게 삐뚤어지면 막 헬멧 치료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는데, 투미 타임이라 그래가지고 엎드려서 놀게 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머리 모양이 이뻐지는데도 굉장히 좋고 상체 운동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모차나 유아의자나 부모의 등에 엎여 있거나 아니면 이제 이렇게 안고 있거나 하는 시간은 비활동 시간이라고 합니다. 비활동 시간은 최소한으로 줄이는 게 좋아요. 아이들은 그저 이렇게 움직이면서 놀아야 되기 때문에 엎여 있는 시간이 많다든지 앉아 있는 시간이 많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비활동 시간은 하루에 1시간 이내로 줄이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영상을 보는 거하고 전혀 달리 부모와 같이 책을 보는 거는 우리 뇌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자극을 받습니다. 그래서 뇌 발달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부모와 같이 책을 보는 시간은 비활동 시간으로 우리가 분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보는 시간을 많이 가지자는 거죠. 그리고 바닥에 여러 가지 장난감을 이렇게 놔두고 아이가 이렇게 가서 자기가 스스로 선택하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장난감으로 부모가 상호작용을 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 자, 그리고 아이와 놀아주는 거는 아빠 담당, 뭐 아니면 아이와 놀아주는 건 엄마 담당, 이렇게 담당을 정해 놓으시는 분들이 가끔 보면 있으신데 그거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엄마들하고 아빠들은 놀아주는 방식이 좀 달라요. 남자하고 여자의 어떤 그런 성향의 차이일 수도 있는데, 엄마들은 보통 이제 정적인 놀이를 많이 하죠. 앉아가지고 뭐 책을 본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블록 쌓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손을 쓰는 소근육 운동 발달에 관계된 놀이를 많이 하는데, 아빠들은 놀이가 좀 더 활동적이고 좀 과격하죠. 뭐 몸을 많이 쓰는 놀이를 하고, 엄마들은 일정한 패턴으로 이렇게 노는 경우가 많아요. 뭐 블록 쌓기를 한다 그러면은 뭐 1단을 뭐 이렇게 놓고 2단을 뭐 하는 식으로 어떤 논리적이고 일정한 패턴의 놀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빠들은 좀 더 즉각적이고 좀 더 충동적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일률적인 룰을 가지고 하는 놀이가 아니고 좀 더 이렇게 막 충동적으로 룰이 막 바뀌고 이 놀이 했다 저 놀이 했다 막 이렇게, 그래서 좀 더 뇌에 자극되는 부위가 엄마랑 놀 때와 아빠랑 놀 때가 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놀이도 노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엄마랑 노는 거 따로, 아빠랑 노는 거 따로 이렇게 해서 서로 교대로 놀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놀이 시간은 물론 이제 애기가 깨어 있을 때 해야 되는 거고, 애기가 막 이렇게 불편하지 않고 편할 때 그때 이제 놀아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빠들이 흔히 잘 그런데 막 이 놀이 저 놀이 막 이렇게 해놓고 막 이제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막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한 번에 한 가지 놀이만 이렇게 뭐 공놀이를 한다 그러면 공놀이 일단 하고 그 다음에 블록 쌓기로 넘어가다든지 하고, 공놀이하고 블록 쌓기하고 같이 놓고 뭐 공 던졌다가 블록 쌓았다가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이가 집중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아이들은 이렇게 집중해서 오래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놀이 시간은 너무 길게 가지지 않고 짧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어떤 애들은 막 집중력이 좋아서 막 길게 놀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서 오히려 엄마 아빠를 지치게 만드는 그런 아이들도 있는데 충분히 놀아주는 게 좋습니다. 놀다가 이제 아이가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고 막 흥미를 잃어하면서 다른 데를 막 쳐다보고 졸려하고 그러면은 이제 놀이를 중단하고 이제 아이를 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6개월에서 11개월 사이의 아이들과는 어떤 놀이를 하는 게 좋을까? 적절한 신체 자극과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놀이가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까꿍 놀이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까꿍 하고 이렇게 막 엄청 좋아하죠? 그리고 이제 뭐 9개월 넘어가는 애들은 짝짝꿍을 할 수가 있어요. 짝짝꿍 놀이를 한다든지. 그리고 아이가 이제 막 기어다니고 막 붙잡고 걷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움직이고 자신과 주변을 이렇게 탐색할 수 있는 놀이. 그리고 부모는 이제 반드시 옆에 붙어 있어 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가구라든지 뭐 도구라든지 위험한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다치지 않는지 좀 따라다니면서 위험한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아이들은 뭐 기어 올라가기도 하고 잘 떨어지고, 어린 아이들 이렇게 보면 기어 올라갈 수 있는 것만 보면 기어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잘 단속을 해주시고, 아이들이 이제 흥미롭게 생각하는 이제 물건을 천으로 이렇게 숨겼다가 뿅 보여주고, 엄마 얼굴도 숨겼다가 까꿍 하고 보여주고, 아이를 이렇게 테이블에 앉혀놓고 뭐 장난감을 그 위에 이렇게 놔두면 애들이 막 그걸 집어 던지겠죠? 집어 던져서 이렇게 안 보이는데 떨어지면 그걸 다시 이렇게 딱 주워주고, 던지면 주워주고, 이런 놀이가 참 좋은 놀이긴 한데 지치게 하죠. 엄마 아빠들이 그걸 계속 주워줘야 되니까 이건 무슨 뭐 노동도 그런 노동이 없습니다. 아이들은 굉장히 재밌어하고 이게 아이들 발달에도 상당히 좋은 놀이가 됩니다. 그리고 목욕할 때 이제 욕조에 물을 좀 담궈서 거기 이렇게 장난감도 좀 띄우고 해서 이렇게 물놀이 물장구도 막 치게 하고 장난감 가지고 노는 그런 이제 놀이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이와 놀 때는 리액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차분하게 이렇게 놀아주는데 애가 막 이렇게 막 하고 까르르 웃어도 막 이렇게 빵실빵실 미소만 짓는 부모님도 계신데, 부모님의 어떤 성격이나 성향과 이제 관계가 있죠. 그렇지만 아이와 놀 때는 아주 리액션을 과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막 까르르 웃어주고 같이 박수도 쳐주고 와 하고 환호성도 막 들려주고 이런 식으로 리액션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물론 그게 이제 우리 뇌 발달에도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과도한 긍정적인 반응은 항상 좋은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장난감은 어떤 장난감이 좋을까? 이 시기는 이제 뭐 좋은 게 소근육 운동 발달에 좋은 뭐 블록 쌓기, 고리 쌓기, 컵 쌓기 뭐 이런 장난감들 많이 있잖아요. 플라스틱으로 된.
그래서 모양을 맞춰서 쌓을 수 있는 이런 장난감도 있고, 공놀이 좋습니다. 큰 공을 가지고 발로 차기도 하고 던지기도 하고 하는 이제 대근육 운동 발달에 도움이 되죠. 그리고 자동차 같은 그런 이제 장난감을 이렇게 밀고 다니고 자동차가 막 움직이면 쫓아다니는 그런 놀이도 좋죠. 다리를 쓰는 대근육 운동은 운동신경하고 좀 연관이 돼요. 그래서 소뇌 쪽을 많이 발달시켜주고, 손으로 하는 놀이는 생각보다 이게 근육에 움직이는 근육의 양은 더 적지만 뇌가 쓰는 비중을 보면 손으로 하는 놀이가 훨씬 더 뇌의 많은 부분을 자극해 줍니다. 그래서 손으로 하는 놀이가 우리 뇌 발달에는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전부터 이렇게 젓가락질을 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머리들이 좋잖아요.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이 콩자반을 젓가락으로 쥐고 깻잎을 혼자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떼고 하는 걸 보면은 외국 사람들은 다 넘어가죠. 그래서 손으로 하는 놀이가 굉장히 우리 뇌 발달에는 도움이 많이 된다. 그리고 이 나이 때 애들은 간단한 퍼즐 맞추기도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판에 이런 알파벳이라든지 그림 같은 거를 이렇게 이렇게 끼우는 거 있잖아요. 같은 모양들을 끼우는 그런 퍼즐, 간단한 퍼즐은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장난감도 애들의 뇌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책 참 좋은 거죠. 어릴 때부터 이 책하고 친해지게 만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어릴 때 이렇게 책을 많이 봤던 애들이 나중에도 책을 좋아하거든요. 이 시기에는 이제 좀 간단하고 색상도 화려하고 그런 그림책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의 아이들은 모든 관심이 다 입에 있기 때문에 뭐든지 그냥 물고 뜯고 맛보고 찢고 막 이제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뭐 책이라든지 그림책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뭐 금방 다 찢어놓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는 거, 또 물에 젖지 않는 거, 씹을 수 없는 거, 천이라든지 플라스틱이라든지 두꺼운 카드지로 되어 있는 그런 책들을 많이 이제 보게 하는 거죠. 이 시기에 아이들이 보는 책은 책처럼 생긴 장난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책처럼 생긴 장난감을 애하고 친하게 만든다. 왜 중요하냐면 책처럼 생긴 장난감이지만 책하고 친해지게 만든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릴 때 이런 책을 가지고 많이 놀았던 애들이 진짜 책을 볼 때도 훨씬 더 흥미를 가지고 독서를 많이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책에 나오는 그림을 짚어가면서 표현을 해주는 거죠. 사자가 나왔다 그러면 엉 해주고, 뭐 원숭이가 나왔다면 오 이렇게 해주고, 이런 동작을 해주면서 아, 얘는 원숭이에요. 원숭이는 나무 위로 올라가요. 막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 시기 아이들은 이제 모든 관심이 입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먹는 걸 특히 좋아해요. 먹는 거에 관계된 거, 목욕에 관계된 거, 이런 내용을 좋아하고, 또 아이가 친숙해하는 장난감, 동물 이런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그런 책을 같이 봐주는 게 좋습니다. 두 돌쯤 되면은 애들이 이제 항문기라는 시기로 넘어가게 돼요. 근데 관심이 입이 아니라 항문 쪽으로 집중이 돼서 이 시기의 아이들은 똥이라든지 방구라든지 이렇게 항문과 관계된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똥에 관계된 그림책, 뭐 방구 끼는 방구대장, 뿡뿡 이런 걸 좋아하는 이유가 성격 발달의 시기에 따라서 구강기를 넘어서 항문기로 간 애들이 그런 쪽을 좋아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시기는 주로 이제 구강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의 그런 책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책처럼 생긴 장난감이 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넘기면서 이렇게 누르면은 뿡 하고 뭐 동물이 올라온다든지, 뭐 누르면은 소리가 뿡뿡 하고 난다든지, 거울 같은 것도 다 달려 있어서 자기 얼굴이 이렇게 보인다든지 하는, 모양은 책이지만 거의 이제 장난감이죠. 그래서 이거를 애가 넘기면서 직접 눌러도 보고 이렇게 자기 얼굴도 쳐다보고 하는 그런 식으로 돼 있는 장난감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놀이 시간은 얼마나 갖는 게 좋을까요? 놀이 시간은 아기들마다 성향과 발달 정도가 달라서 하루 종일 놀자고 하는 뭐 에너지가 넘치는 아기들이 있는가 하면 좀 놀다가 또 쉬고 좀 놀다가 쉬고 하는 애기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애기가 에너제틱한 애기냐 조금 정적인 아이냐 그 성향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되고, 아이들은 컨디션은 막 들쭉날쭉하고 그 놀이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아이 반응을 잘 봐서 아이가 이제 딴청 피우고 좀 졸려하고 그러면은 이제 놀이를 중단하고 아이를 쉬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